맞네. 단수 치고 몰아가지고 저기 뚫어버리네, 위쪽으로.
네.
축으로?
네, 자, 여기서 한번 보세요.
네, 그렇고 또 주고, 두 점을 밀어버리고,
네.
단수 단수 치고
단수 치고, 한 번 더 또, 치고.
또 단수.
또 한 번 더 치고.
더 치시면 안 돼요.
아, 위, 그냥 위로 끼우나?
네. 네.
네.
끼우고,
단수가
네. 이렇게 두면 이제 맛보기로 걸리죠.
아, 아까 맞다.
그래서 이게 이 술기를 내가 어떻게 하냐 그게 아니라 급소 자리가 눈에 보이셨다.
아, 한 번도 안 치고.
급소 자리가. 그러니까 요게 방향도 이게 맞기도 하지만 이게 급소 호구 자리의 급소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눈에 보여야 된다. 이게 보여야지만 뭐가 되던 말든 한다. 그죠? 근데 이게 끊어지면 내가 곤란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좀 이제 머리를 써서 하나 쓱 붙여놓고 나 넣을 때 이렇게 나오시면 어쨌든 어영부영 빠져나오죠. 어영부영 잘 빠져나오다가 이제 원래 백 흙이 지켜야 되는데 딱 끊으면 이제 한 방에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거듭 말씀드린 게 아무리 이제 <clears throat> 위기에 빠졌어도 급소 자리를 어쨌든 이 좀 등불 삼아서 등대 삼아 이렇게 슬슬 오셔야 되는데, 자, 이게 잘못 둔 수. 자, 이거는 이제 들여다본 게 잘 둔 수죠. 자, 이었습니다.
약점이 없어져.
자, 그러면 이제 포위망을 어떻게 쳐야 돼요?
밑, 밑에, 밑에서 날일자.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두시던지 여기 두시던지, 여기가 이제 맞죠? 네, 여기 조금 이제 애매한데 어쨌든 간에 어쨌든 이렇게 요거 왜 두셨냐 물어보니까 이제 약한 돌에 두 개 떨어뜨려서 뭐 한다. 그래서 이렇게 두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지금 어쨌든 간에 그 이렇게 둬서 네, 백이 잡혔어요. 그러니까 배운 대로 하시려는 분과 이게 좀 우격다짐을 하시는 분은 그분 비슷해도 결국은 차이가 나게 돼 있어요. 최종적으로 여기 백이 여기 도는데 급소를 찾아보세요. 급소란 끊는 수가 급소가 절대 아닙니다. 급소로 둔 이후로 그 다음에 끊고 이게 그냥 연결되는 거지, 끊는 수가 급소가 절대 아니에요. 그 어디가 급소예요?
입구자가 급소 같은데?
네, 백이 나가는 게 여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막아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요 자리가 어쨌든 급소 형태가 되는 거고, 백이 연결, 예, 연결을 하면은 요거 이제 그만두시고 또 여기 차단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넓게 넓게 포위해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끊으려고 하면은 항상 이게 일이, 자, 끊고 나가면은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끊으려고 하시, 끊어서 잡으려고 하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자, 오늘 일단 저기 앞에 거가 있는데, 네, 요거는 제가 오늘 급수에 대한 그 얘기를 했으니까 이것도 장면도만 좀 보겠습니다. 위에서. 원래는 이제 한 판을 좀 설명을 드릴까 했었는데 시간이 별로 없고 하니까 장면도만 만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바둑을 이제 배우시면은 이 기회, 특히 흑으로 두게 되면은 공격의 기회를 먼저 얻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은 백이 포석이나 어쨌든 운영을 잘 하셨고, 지금 여기서 요거하고 요거 바꿔치기가 됐습니다. 누가 이득을 받나요?
백.
왜요?
여기 넓어 보여요.
<laughs> 예, 그렇죠. 넓으니까. 예, 원래 이거는 요 이렇게 하면 세 칸까지 벌리니까 요 세 칸 벌림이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흑도 뭐 이득은 받는데 제자리 걸음입니다. 근데 백은 여기가 이제 원래 이렇게 둬야 되는데 통으로 이제 얻었죠. 그러니까 백이 유리해요. 공격의 기회를 이제 얻었습니다. 그래서 흑이 자 여기를 들어왔는데 이거는 이제 배운 대로 잘 하신 거고, 자 여기서 어떻게 두실래요? 자,
석고.
그래서 제가 일단 반복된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공격을 하시려면은 일단은 이 자리를 둬놓고 얘기를 해야 돼요. 이 자리를. 예, 일단은. 예. 그러니까 지금은 원래 좀 다르게 둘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기 둬야 돼요. 그러니까 밀었다는 얘기는 미는 수는 공격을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한 칸 더.
그러니까 손을 빼셔야 돼. 이러고 손을 빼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두시면은 거의 필연적으로 느는 것까지 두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근데 실전에서는 여기로 오셨어요. 백이. 그것도 뭐 나쁜, 어쨌든 뭐, 뭐 약간 옆 동네니까 뭐 잘 두신 거고, 흑이 이걸 밀어간 게 이제 무리수예요. 저렇게 백이 벽이 너무나 좋으니까. 자, 밀고, 자, 늘었습니다. 여기서 흑의 다음 수는
한 점에 붙여요, 오른쪽에.
이 강약 구별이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돌이 싸움이 붙었죠. 어쨌든 끊었다라는 얘기가 이렇게 돌이 되는 모양은 우리가 이걸 끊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좀 좁은 개념이고요. 이 백의 모양을 끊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끊어진 거예요, 백이. 그러면 돌이 어쨌든 끊어지면은 무조건 강약 구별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백이 이쪽은 이제 강한 돌이니까요. 예, 이쪽을 무조건 두셔야 되는 건데 여기서 예, 나가라 이거죠. 나가라. 예, 나가라. 자, 근데 백의 다음 수가 이 수가 이제 강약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왜 아직도 몇 단이지? 나 근데 이제 다 비슷한 부분이 일단 급소를 못 찾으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냥 사 단에서 아직 헤매고 계신 거고, 열심히 끊고 싸우시는 분들은 아직 그 급소의 일 단계조차 못 가시는 거고, 백이 여기를 뒀다는 얘기는 급소를 일단 뒀죠? 그럼 이제 이 단계가 이제 강약 구별 내지 이제 요석 패석 구별인데 거기서 헤매고 계신 거예요. 흑이 이제 밀어서 둔 게 잘못 둔 수인데 어쨌든 백이 결국은 나가게 됐습니다. 흑이 저 여기서도 이제 이게 어 이제 원래는 더 이제 제가 이제 고급 단계는 뭐냐면은 가장 어려운 단계, 가장 최후의 단계는 돌을 버리는 거다, 이 말씀을 자꾸 말씀드리죠. 근데 버린다는 게 너무나 어려운 게 여기서 자기 인정을 해야 돼요. 아, 나는 흑이 양쪽이 쪼개졌고 귀구침은 강한 돌이고, 네, 이미 상황이 난 불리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 네, 나는 이렇게 버린다. 이거 상대에게 주고 대신에 뭐 나는 넓은 데로 가겠다. 이렇게 돼야지만 이게 최후의 단계다 이거죠. 그래서 열심히 이제 좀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싸움을 하고 계신 건데, 그 이렇게 되신 분이 아직 없다, 별로 없다는 것에 대해서 큰 안도감을 느끼면서 하고 있습니다. 또 다 되시면 다 도망가실 텐데. <laughs> 자, 그러니까 이 수가 대무리수죠 지금. 네. 백이 민 게 이제 잘 두신 수인데, 잘 두신 수긴 한데요. 여기서 이제 흑이 이제 흑 잡으신 분이 아 이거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 단쯤 되면은 대충은 보여요. 대충은. 근데 이게 정확하게 안 돼서 문제죠. 자, 막은 거 어쨌든 어쨌든 급소죠. 네, 잘하셨고, 아 여기 여기구나. 자, 도망간 거 이제 어쨌든 잘하셨고, 자, 끊고, 자, 백이 지금 흐름이 좋은 겁니다. 상대를 이 선에 두 개 만들었다. 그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좀 헷갈리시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를 이 선으로 내몰았다. 그럼 무조건 내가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젖히고, 내가 두는 게 다 좀 좋은 모양 호구죠? 그러니까 잘 되고 있는 겁니다. 늘고, 네, 밀고, 원래 도망쳐야 되는데 이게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오 단 분들은 포기가 아직 될 수가 없어요. 자, 여기 둔 거 잘 둔 수입니까? 못 둔 수입니까?
더 연습.
네, 급소죠? 자, 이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돌을 어떻게 모으느냐?
뭐죠?
자, 미는 수가 있고, 이쪽으로 날일자 두는 수가 있고, 씌우는 수가 있고, 어떻게 두세요?
일단은 씌우고 보다.
네, 일단 씌워놓고, 급소라는 게 원래 그런 거거든요. 일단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다. 네, 내가 뒀냐 안 뒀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 뒤로 뭐 어떻게 되던간. 근데 실은 여기는 이제 밀면 어떻게 둬요?
이쪽도 한 칸 띄어요, 이쪽도.
네, 뛰시던지 해서 요걸 버린다 이거죠. 요거 하나 잡아도 못 사니까. 자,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또 다 잘해놓고 네, 또 날려 먹었습니다. 좋은 게 날려 먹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 뒀으면은 이제 포기해야 되는데 또 포기는 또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두시는 분들이 어느 순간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느 순간 서로 여기서 여기밖에 못 둬. 이제 공격하는 측에서는 이것만 이제 보이는 거고, 수비하는 측은 야, 요것도 챙겨야 돼, 이것도 살려야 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순간 다른 데는 아예 못 두고 있어요. 예.
재밌잖아요, 그것도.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잘 두시다가 흑이 여기에 둔 게 좋은 수입니까, 나쁜 수입니까? 네, 급소 자리가 안 보이면 저렇게 두게 돼 있습니다. 백이 근데 어디에 두죠? 급소가 어디죠, 저기서? 네.
음.
돌 세 개니까 네. 뚜둑이고 이렇게 이으면은 네, 요게 딱 급소 자리에 가 있는 거죠.
아, 선수네.
그러니까 요렇게 돼 있다면 되게 명쾌한데, 요게 좀 이제 어느 정도 급소도 난이도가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좀 바꾸는 거예요. 따라서 흑은 여기서 이수가 아니라 어떻게 두셔야 될까요? 저 위쪽을 둔다라고 하면은
주전말이?
그렇죠?
날일자.
일단 떼어놓고 봐야 돼. 예, 떼어놓고 봐야 돼. 뭐 되든 안 되든. 그러면 두는 게 뻔하잖아요. 뭐 호구치고.
음,
뭐 상대가 끌려오겠죠? 끌려오면 다음에 날짜 두신 게 아니라 호구를 두는 거예요.
날일자. 제가
그러니까 이 얘기인데요. 이거보다 이게 더 득 같아 보이죠? 그러니까 손해보는 느낌이다 이거야. 급소라는 건 항상. 근데 예, 급소를 정해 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돌의 안정감이 생기는 거예요.
단단해, 거기 보면 단단해 보여요. 단단해 나.
여기 두시면은 자, 이 모양의 호구 막으면 저 호구, 그러면서 내 지멍에 팍 사라지는 거죠.
그래도 뭐, 예,
근데 만약에 이게 살아있다면 당연히 굳이 이렇게 두실 필요는 없죠. 그래서 호구 자리 특히 살 수비를 하실 때 상대 집 깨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호구 자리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단단해 보여요.
자, 그래서 실전에서는 이거 잘못 두셨고, 아, 백이 어쨌든 여기도 급소인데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둬요? 흑의 다음 수는? 그러니까 여기 얘가 뒀잖아요. 그럼 어딜, 어딜 쳐다보셔야 돼? 네, 여기 쳐다보셔야죠.
건너붙여. 음.
네, 건너붙여야죠. 오늘 아까 나온 얘기가 뭐예요? 이 선두 때 바로 막는 수가 자충수가 많다. 그러니까 여기 두면은 단수 치면은 패가 아니라 어떻게 두셔요?
폐로해? 아, 단수치고 이쪽으로 단수치고.
네. 그러니까 여기 둘 때 항상 바둑은 내가 여기만 보이지만 이게 계속 뭔가 이동을 해서 문제죠, 얘가. 근데 어쨌든 방향 두 방향이 있으니까 그거를 잘 찾는 게 중요합니다. 때리면은 자, 이렇게 되고.
단수 치고, 그리고
네.
그러면 따내고 여기 둘 때 어, 여기 또 뭐가 있나 없나 그러는데 실은 끊어버리면 더 난리가 나요. 그러니까 옆을 자꾸 둘 때마다 계속 확인하셔야 돼요. 예. 그게 돌을 잡는 요령입니다. 원래 또 이어야 되거든요. 이으면 이제 넘어가요. 그럼 그 백은 어떻게 처리하죠?
옆구리 붙이면 안 돼?
이거 두면 또 아까와 똑같은 얘기 또 걸리 또, 또 이제 되는 거죠. 그러면 자, 여기 두면 또 어떻게 되나요? 정수가 저울하긴 하던데. 또 급소가 어디예요? 흑은.
헤딩을 해야지.
헤딩하면은 자충수죠.
어.
저체 밑에 밑에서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아직도 눈에 내가 보인다 라고 하면은 아직 나는 지금 일 단계가 통과가 안 된 거예요.
아까 그
예.
이쪽으로 넘어가는
어디 두셔야 돼?
밑에서 저체
그렇죠. 젖히셔야지. 네, 그래야지.
급소가 다 나와.
네, 다시 아까 했던 모양이 네, 똑같이 되죠.
그러 어, 그러다 보면 보여.
네, 요거 이제 조금 다르긴 해도 어쨌든 끊어지니까. 자, 그래서 급소가 너무 이런 걸 한 번에 연결해서 보시기는 어려운데, 그래서 끊어서 가시는 거예요. 끊어서. 그러니까 이 모양에서 어쨌든 두 점의 머리, 호구 자리. 근데 대부분 다 두 점 머리 호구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여기서 실전에서는 이제 그거를 못 찾으셨어요. 자, 이 급소를 못 찾으면은 이제 이런 일이 펼쳐지는데요. 백이 흑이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됩니까?
일선 호구.
네, 그게 호구죠. 그럼 급소가 안 보이면 어떻게 두겠습니까? 이수를 둘 수밖에 없죠.
응.
네, 급소가 안 보이면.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어야 되고, 그럼 저게 사활이 어떻게 되나요?
오구. 아, 살았어.
그래서 공도 좁히고,
하나 더 쳐갖고 두 집이 안 나.
네, 두 집이 안 나는 거죠. 네. 그래서 자, 그래서 이렇게 두면 살잖아요. 한 집이 있고. 그래서 자충우 두면 멀쩡한 돌을 죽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야, 이게 보이면 자, 그래도 내가 바둑이 늘었네. 예, 그러면 이제 일 단계 돌파하셨는데 여기서 어떻게 두셔야 됩니까? 흑은 예, 사는 게 눈에 보였으면은 그 빨리 두고 싶은 마음을 이겨내시고 <laughs> 열심히 나오셔야죠.
일자로 중앙으로 나와.
네. 실전에서는 이제 어쨌든 여기 두셔서 예, 왔다 갔다 하는데, 어쨌든 이런 다 여러분들 두신 게 이렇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다 그러니까 점잖게 두시다가 뭔가 이게 공수가 이제 되면은 속도가 빨라지시면서 이제 급소 자리에 놓친다. 끝없이 놓친다. <laughs> 그래서 이런 분께 보이는 날 나는 올라간다. 아, 어, 나는 왜 안 올라가고 제가 올라갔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급소를 보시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일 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일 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아홉 시 한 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천 원, 정말 하루에 천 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공이오 오사에 삼구팔팔, 공이오 오사에 삼구팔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일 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